다음 주에 있을 역사 광복 시민 역사운동 행사 여러분들께 안내드리겠습니다. 시간은 오월 이십삼일 목요일과 이십사일 금요일입니다. 어, 양일 참여 가능하고요. 아니면 이제 시간 여건 따라, 따라서 뭐 당일 행사 참여도 가능합니다. 어, 이번 주 포인트는 이제 고녕가야 행사가 이제 이십사일 행사고요. 이십삼일은 시민운동가 포럼입니다. 간단한 안내 멘트 여러분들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오월 이십삼일 목요일 오후 네 시 상주 환경농업학교에서 전국 역사 시민운동가 포럼이 있습니다. 그동안 역사운동을 꾸준히 해오신 분들, 음, 단체장들이 모여가지고 앞으로 역사운동 방향성을 정하는 날인데요. 이날은 유네스코 관련된 내용, 그리고 가야 관련된 내용, 전라도 천년사, 그리고 이번에 나온 역사 교과서 이제 보급운동에 관련된 시민들의 의견을 모으는 때입니다. 오셔가지고 한번 중요한 그런 중요한 방향성이라든지 그런 게 이렇게 아이디어가 있으면 이런 걸, 이런 행사에 때 많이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많이 참고가 됩니다. 어, 행사 당일 오실 수가 있고요. 참가비는 삼만 원입니다. 한번 이번에 처음 참여하시는 분들 가능하고요. 개인 자격, 단체장 참가 다 됩니다. 여러분들 일정 보시고 그리고 주소를 올려놨으니까요. 내비를 찍으셔가지고 직접 행사장에 오시기 바랍니다. 뒷날 함창 고녕가야 역사복원 촉구대회는 오후 한 시 반부터 상주시청 정문 앞에서 있습니다. 어, 여건 되시는 분들은 일찍 오셔가지고 함창의 고녕가야 왕릉과 왕비릉을 참배하시고 앞에 오봉산 고분군도 직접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보시고 현장 참여하시면 딱 맞아 떨어질 겁니다. 여건 되시는 분들 현장에 오시고요. 바로 아니면 전날 오셔가지고 가야 관련된 우리 가야라든지 앞으로 역사운동 시민 포럼에 참여하셔가지고 중요한 의견을 내시고 이날 또 참여하셔도 됩니다. 어, 문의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팔오오팔 이오팔팔 지정선님께 직접 전화하셔도 이렇게 안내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어, 중요한 행사가 이번에 상주의 포인트를 맞춰가지고 진행되니까요. 이십삼일, 이십사일 여건이 되시는 우리 전국의 시민분들 직접 오셔가지고 상주에 그리고 함창에 우리 고녕가야 역사 복원에 도움을 많이 주시고 앞으로 역사운동 방향성에 중요한 의견을 많이 제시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매림역사문화티비에 응원해 주신 분들 또 시민역사단체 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많이 어, 오늘도 이 행사, 이 행사 많이 공유해 주셔가지고 다음 주 행사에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